짜잉. 축의 일반각 봤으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사분면의 일반각, 사분면에서 일반각, 그죠? 자, 우리 동경이 일 사분면에 있대. 그럼 그 동경의 위치를 어떻게 표현할지, 위에 이 사분면이 있대. 그럼 그 동경을 어떻게 표현할지, 그 얘기야. 그렇죠? 자, 그럼 한번 우리 일 사분면에 어떤 동경이 일 사분면에 있다고 한번 해보자. 영이 왜 나오냐? 그러면 지금 우리 어떤 세타가 지금 여기 이렇게 위치해 있겠대. 근데 얘가 눈에 보이는 각이 실제로 누군지 모르겠어. 몰라요. 근데 확실한 거는 누구지? 요거 흰색보단 큰 쪽에 있고 노란색보단 작은 쪽에 있는 거 확실해. 아, 그래서 우리는 범위로 나타낼 수밖에 없겠다. 그죠? 자, 그래서 흰색에 대한 일반각, 흰색에 대한 일반각 얘보다는 클 거고요. 노란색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구십 도 요거보단 작은 범위에 있겠지? 이게 뭐죠? 그럼 이 사분면 노란색보단 크고 빨간색보단 작을 거야. 그죠? 아, 그래서 우리 여기를 이렇게 얘보다는 크고 요놈보다는 작아요, 요런 식으로 표현할 거라고. 됐니?
네.
자, 그래서 그 밑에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안 써도 알 것 같아. 그지? 내가 또 거기다 응, 이쁘게 다 정리해놨고. 됐죠? 됐니? 아, 그럼 우리 사분면에서의 일반각 요거까지 되셨으면 이제 드디어 유형 삼 번을 할 수 있겠다. 유형 삼 번. 자, 봅시다. 동경이 위치하는 사분면. 자, 봅시다. 얘는 풀이 방법이 정해져 있는 거니까 우리 풀이 방법 꼭 기억하세요. 이거대로 하면 다 풀려. 안 풀리는 거 없어. 이런 문제를 정형화 돼 있다고 해요. 풀이 방법이 정해져 있는 애. 그치? 자, 한번 보자. 세타가, 세타가 일 사분면 각이래. 그때 이분의 세타는 몇 사분면에 있나, 이게 궁금하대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세타가 일 사분면에 있어? 그럼 우리 세타는 요렇게밖에 쓸 수가 없겠네. 범위로. 지금 여기서 문제에서 얘가 육십 분법이나 호도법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 상황이. 그럼 니네는 땡기는 것 갖고 하면 돼. 그렇죠? 근데 이 문제는 보통 우리가 육십 분법으로 표현하는 게 니네가 좀 보기 좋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육십 분법으로 할게. 그럼 일사분면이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얘보다는 크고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구십 도보다는 작을 거야. 자, 근데 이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게 어떤 분이냐면 여기 n은 어떤 수범위에서 놀지? n은 정수란 사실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정수.
n은 정수야. 됐죠? 근데 내, 내가 궁금한 거는 이분의 세타가 어딨냐 이게 궁금한 거든. 그럼 세타 여기서 전부 다 이로 나눠줘. 이로 나눠주자. 그러면 백팔십 도 곱하기 n 이분의 세타 백팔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사십오 도 나눠주기만 하면 이러네. 그죠? 자, 이제 n은 정수예요. n한테 정수를 집어 넣어볼 거야. 하나하나 하나하나. 자, n이 영이면 어떻게 되니? 계산하기 편한 거. 그럼 영부터 집어넣지 뭐. 영 집어넣으면은 영보다 커요. 물론 영 도겠지? 그죠?
사십오 도.
여기 사십오 도보다 작아요. 그럼 여기서 몇 사분면이 있다는 얘기냐? 이분의 세타는 일 사분면에 있다는 얘기예요.
일 사분면.
n한테 일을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되니? 백팔십 도보다는 크고 일 집어넣으면 뭐 백팔십 도 플러스 사십오 도보다 작다는 얘기야. 얘는 몇 사분면에 있냐?
삼 사분면.
그래, 삼 사분면. 그지? n한테 이 집어넣어볼까? 이? 이 집어넣으면 그럼 어떻게 되지? 삼백육십 도보다는 크고 삼백육십 도 플러스 사십오 도보단 작다.
일 사분면.
얘는 다시 일 사분면 오네? 어, 그럼 얘는 n한테 이를 집어넣었을 땐 한 바퀴 돌아서 아까 영일 때랑 똑같아진다는 얘기잖아. 그죠?
네.
그럼 n한테 삼을 집어넣으면 한 바퀴 돌아서 n이 일일 때랑 똑같은 상황이 나온다는 얘기야. 이렇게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따라서 누구? 일하고 삼, 사분면에 위치할 수 있어요. 이렇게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얘 각도로 육십 분법으로 표현이 돼야지 니네가 일, 몇 사분면에 있는지 판단하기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얘는 육십 분법으로 해결하는 게 좋겠다. 그치? 자, 그래서 이렇게 정형화된 우리 그런 문제를 한번 봤습니다요. 자, 이제 남은 시간을 거의 이거 이제 두 동경의 위치 관계 요 설명으로 설명으로 좀 끝내야 될 것 같아. 그치?
자, 두 동경의 위치관계 한번 볼까요? 두 동경 위치관계. 자, 이제 내가 네모 박스에 유형을 몇 개 해놨니? 총 일곱 개 유형으로 했어요. 일곱 개 유형. 실제로 이제 묻는 게 총 일곱 개인데 사실 우리한테 자주 내는 문제들은 있어. 자, 여기서 일치하는 경우 X축, Y축 대칭, 반대로 일직선. 요거 네 개가 일반적으로 보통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요 두 동경의 위치관계 관련된 문제에서 출제율을 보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해서 이미 팔십 퍼센트를 차지해버려, 얘네들이. 더 차지한다. 팔십오 퍼센트 차지해. 그죠? 특히 일치하는 경우랑 반대로 일직선, 얘네 두 개가 또 특히 더 높고요. 또 둘 중에서 누가 제일 많냐? 그럼 반대로 일직선, 이게 제일 많아요. 그죠? 그럼 나머지 애들, 나머지 애들은 확률은, 출제 확률은 또 다른 애들에 비해서 적더라도 우리 약간 배점도 높게 해서 니네들한테 충분히 출제 가능한 거고, 사실 얘네 여기서 이제 내가 칠 번에다가는 심화 이렇게 가로해서 심화라고 했다. 그죠? 실제로 심한 문제고 다른 애들에 비해서 출제율은 상당히 낮지만 나오시면 배점은 꽤 괜찮을 겁니다. 알겠지? 그럼 여기 있는 이거 일곱 개를 니네들이 다 외워야 되냐? 외우면 찌질이야. 알았지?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우리는 만들어 가야 돼. 난 그래서 니네 공식 안 외우게 어떻게 찾아가는지 그거를 이제 구구절절 설명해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내가 사실 이제 요 내용 때문에 내가 동영상 촬영하잖아. 동영상 촬영한 지 뭐 한 십 년 됐거든 지금. 얘 때문에 동영상 촬영을 시작했어요. 사실. 왜냐면 이거 일곱 개 하려면 내가 칠판 여기서 여기까지 그림 그려서 막 설명을 해야 돼. 어씨, 근데 누가 결석을 한 거야. 보충 오잖아. 그럼 난 그걸 또 보충 또 해줘야 돼. 이걸 똑같은 거를. 야, 이거 하는데 미치겠더라고. 동영상 촬영하자. 그래서 이제 동영상 촬영했어요, 그냥. 어. 자, 그럼 해볼까? 할만해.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이해하려고. 찾는, 아니, 이해가 아니야. 찾는 방법 어떻게 하는지를 좀 잘 보세요. 두 동경의 위치관계 제목 띄고 할게요. 자, 첫 번째, 일치하는 경우. 일치하는 경우. 자, 내가 이제 일치하는 경우 그 옆에 계산하는 공식을 써놨어요. 그럼 원래는 어떻게 하는지 그거 먼저 설명을 한번 가볼게. 두 개 정도만 보여줄게요. 그죠? 자, 일치한데 어떤 두 동경이 일치한대. 그렇다는 얘기는 어떤 두 동경이, 자, 한 놈이 여기, 세타 이렇게 있는데 또 다른 한 놈이 여기에 또 세타 prime 해서 얘네들이 같이 있겠다는 얘기야. 같이 있대. 그러면 여기 내 눈에 보이는 각은 뭔지 모르겠으나 그냥 알파라고 한번 써보자. 눈에 보이는 각이 알파. 됐죠? 이거는 쓰기 좀 편하게 호도법으로 쓸 겁니다. 호도법. 그러면 우리 아까 일반각을 했잖아. 그죠? 그럼 세타 prime 먼저 쓸게요. 세타 prime은 세타 prime은 이 파이 n 플러스 알파로 쓰, n 쓰지 말자. m으로 쓰자. m 플러스 알파 이렇게 표현될 거고, 세타는 이 파이 k, k, l로 하자. l. l 플러스 알파 이렇게 표현될 거야. 그니? 어, 근데 여기 있는 건 내 눈에 보이는 각은 내가 뭔지 모르지만 그냥 임의로 설정한 거든. 모르는 놈 있으면 껄끄러워. 그죠? 그럼 어떻게 해? 둘을 모아주면 돼?
빼요.
빼주면 되겠다. 자, 빼줬더니만 세타 prime에서 세타를 뺐어요. 그럼 알파는 날라가고 여기서 어떻게 되니? 요거서 요거 뺀 거 이 파이로 묶으면은 이 파이 곱하기 m 빼기 l 이렇게 되는데, 여기 m하고 l 이거 정수잖아. 정수. 빼봤자 정수야. 그래서 우리 이놈의 결과를 그냥 이 파이 n 이렇게 써줄 거라고요. 그니?
네.
원래는 이렇게 가는 거야. 원래는.
네.
그냥 아 그래서 일치할 때는 두 동경을 빼면은 이거 뭐야? 요, 요, 요 일반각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축에 대한 일반각인데 X축의 양의 방향.
삼백육십.
이 둘을 빼면 X축의 양의 방향이 있어요. 이렇게 나타내는 거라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얘 요 식을 갖고서 이제 계산을 막 해나갑니다. 또 특히 중요한 거 뭐야? 여기에는 정수. 정수라는 사실을 또 적극적으로 이용할 겁니다. 예? 자, 두 번째, 두 번째. X축 대칭 한번 볼게. X축 대칭. 그럼 얘는 또 식이 어떻게 나오시는 거냐면, 동경 세타가 여기 있어요. 뭐 눈에 보이는 각을 알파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세타 prime은 X축 대칭 관계니까 세타 prime은 요쪽에 있을 거란 말이다. 아니? 그러면 여기도 뭐 알파만큼 이렇게 벌어져 있겠지 뭐. 그럼 얘네를 또 일반각으로 표현해주면 세타 prime은 어떻게 되니? 이 파이 m에서 요 알파만큼 후진했다, 그지? 빼기 알파라고 쓸 거야. 그럼 세타는 이 파이 l 플러스 알파 할 건데, 어 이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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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없애겠지? 더 할 거예요 이번에. 그러면 세타 prime 플러스 세타 얘는 어떻게 되니? 얘네 둘이 더했어요. m 플러스 l 해봤자 정수니까 이 파이 n 이렇게 써줄 거라고. 아 그래서 두 동경을 더한 결과는 X축의 양의 방향 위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또 n은 정수입니다. 이거를 적극적으로 또 이용해서 계산을 할 겁니다.
알겠니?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애들을 매번 이렇게 나올 때마다 니네들이 일반각 표현하고 둘을 더할지 뺄지 이거 하고 할 거냐? 이제 우리 이렇게는 계산 안 할 거야. 이제 우리 계산하는 방법 한번 보고를 볼 거예요. 거기 일곱 개 내가 오른쪽 편에다가 전부 다 더했을 때 결과가 어디, 뺐을 때 결과 뭐 이렇게 다 정리해놨어요. 자, 어떤 놈은 더하고 어떤 놈은 빼. 근데 그 더하고 뺀 결과가 어떤 놈은 X축의 양의 방향 위에 있고 어떤 놈은 X축의 음의 방향 위에 있냐? 그것도 있냐? 어, 그것도 있고 Y축의 양의 방향, Y축의 음의 방향 여기 다양하게 있어. 그지? 빼거나 더한 결과가. 그냥.
네.
자, 그럼 이제 그놈에 대한 판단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요걸 봐야 돼요. 요걸 봐야 돼. 첫 번째 니네 할 일은 문제에서 만약에 일치해요? 그럼 그림을 대략 이렇게 그려놓으세요. 그려놓는다. 됐죠? 근데 뭐 세타가 뭐 백팔십 도보다 크네 이렇게 별짓 다 나와도 그냥 그림 예각으로 세타는 예각으로 보고 그냥 여기 일사분면에다 그, 그리세요. 됐죠? 자, 이제 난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자, 세타 프라임이 세타 프라임이 지금 여기 와 있어요. 깔맞춤에서 파란색으로. 자, 세타 프라임이 여기 있어요. 그럼 세타라는 각은 자, 눈에 보이는 각 누구로 설정했지? 알파가 있어. 그죠? 자, 세타는 알파를 갖고 있어. 세타 프라임은 여기 있어요. 그러면 내가 세타 갖고 있는 그 알파를 얘한테 더하든 빼주든 해서 이 동경을 어딘가 축 위로 올려놓을 거야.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 파란색 얘한테 알파라는 각을 더해줘야 되니 빼줘야 되니? 축 위로 올려놓을 거야. 축. 그지? 빼면은 얘가 알파만큼 이렇게 내려와서 X축의 양의 방향 위로 오게 되잖아.
네.
그니? 그래서 빼줘서 어디 위로 왔어요? X축의 양의 방향 위로 올라왔어요. 바로 우리는 얘를 쓸 거라고 바로. 자, 이거 보자. 세타 프라임은 여기 와 있어요. 세타라는 분은 알파라는 각을 갖고 있어. 그 알파를 얘한테 더해주든 빼주든 해서 난 이놈을 어디 축 위로 올려놓을 거야. 더할까 뺄까?
더해요.
더해주면은 얘가 띠리리 올라와서 X축의 양의 방향 위로 올라오네. 더해줬더니 여기 위로 올라왔다. 그래서 니네는 바로 요식을 써낼 거라고. 이해되니?
네.
이거 이해하기 싫어? 그럼 외워. 일곱 개. 일곱 개 외우세요. 그치? 자, 그럼 간다. 이제 이제 우리는 암산으로 갈 거야. 암산으로. 세 번째 Y축 대칭이래요. 두 동경이. 그러면 먼저 우리는 그림을 한번 그려놔야 된다. 자, 세타가 여기 있어요. 알파야. 그럼 Y축 대칭이면은 세타 프라임은 이쪽에 돼 있겠다. 물론 여기도 이제 알파 되겠지? 자, 자, 얘는 알파 갖고 있어요. 세타 prime은 여기 있어. 얘한테 알파를 더할까 뺄까?
더요.
더해요.
더해주면 얘 내려와서 여기 위에 있네. X축이 음의 방향 위에 있네. 아, 됐어. 그럼 공짜 안 해. 두 동경을 더하시면 X축의 음의 방향 위로 올라와요. 그치? 그냥 만들어갈 수 있지? 자, 네 번째 거 보자. 네 번째 거 누구 있니? Y는 X 대칭이야. 두 동경이 Y는 X 대칭 써보자. 자, Y는 X라는 분이 그렇게 있어요. 세타가 뭐 여기 이렇게 있대. 세타 그리고 여기 알파. 무조건 세타는 예각으로 본다잉? 무조건 예각으로 본다. 문제에서 뭐 백팔십 도 필요 없어. 무조건 우리 판단할 때는 예각으로 본다. 그럼 Y는 X 대칭이니까 우리 세타 prime은 여기 이렇게 있겠다. 세타 prime. 여기가 알파고. 자, 얘한테 알파를 더할까 뺄까?
더해요.
더요.
더하면 어디 위로 올라와? 여기 위로 올라온다. 그래, 다 했네. 얘네들을 더하시면 이 파이 n 플러스 이분의 파이 위로 올라와요. 아?
네.
자, 계속 할까? 계속. 다섯 번째. 어, 아, 야, 반대로 일직선 안 했구나. 오 번에서 반대로 일직선 할게. 반대로 일직선. 아니면 원점 대칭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그죠? 자, 해볼게. 다 확인해야 돼. 세타가 여기 있어요. 여기 알파야. 그럼 세타 prime은 반대로 일직선 이렇게 해서 여기 세타 prime이 여기 있다. 그럼 알파는 여기냐 여기냐?
어,
그지, 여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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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지?
네.
막꼭지가.
네.
됐지? 야, 더할, 야, 이거 더할까 뺄까?
빼요.
빼요.
빼면 여기 오네? 됐다. 세타 prime에 세타를 빼면은 이 파이 n 플러스 파이 이 결과로 나올 겁니다. 아, 그래. 이해 잘 됐어. 이건 이해가 아니야. 계산하는 방법이지. 그죠? 자, 그 다음 뭐 있어? 어, y는 마이너스 x 대칭. 자, y는 마이너스 x 대칭. 자, 여기, 여기 세타 여기 있고요. 여기 알파 있어요. 그럼 요거 y는 x 대칭, 마이너스 x 대칭한 거 어디로 가는지 알겠냐? 예, 이렇게 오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세타 prime. 여기 알파. 자, 얘네들 더할까 뺄까?
더해요?
그래. 더하면 어디로 와?
이 파이 n 더하기 어,
응. 더하기
이분의 삼 파이.
그래, 이분의 삼 파이. 됐지? 만들 수 있지? 지금 우리 이거 계산 결과 거기 내가 정리한 거 다 똑같아요, 결과. 다 똑같아. 됐니?
네.
아우, 됐어. 됐어. 자, 그럼 마지막 칠 번 갈게요. 마지막 칠 번. 자, 이번엔 직각이에요. 직각관계 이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요 직각관계도 내가 갖고 있는 게 한 네 문제? 뭐 그거 정도밖에 안 돼. 그러니까 뭐 출제율은 뭐 아주 높은 건 아니야. 근데 나오시면 아마 틀리는 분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직각관계 한번 볼게. 얘는 봐봐잉. 세타가 여기 있대요. 이게 알파야. 직각이야. 그럼 우리 세타 프라임은 어떻게? 세타 프라임은 이쪽에 이렇게 있다. 이 직각, 여기 직각, 수직. 됐니? 그럼 우리 알파는 파란색이 갖고 있는 알파라는 각은 어디에 있을까? 알파는
음,
여기 있겠지, 여기.
네.
여기. 됐니? 자, 그럼 둘을 더할까 뺄까?
빼요.
그지? 빼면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이 파이 n 플러스 이분의 파이 여기 있다는 얘기다. 어, 잘하네. 오, 좋았어. 자, 근데 직각은 말이야, 이 그림만 있는 게 아니야. 하나가 또 있어. 여기 알파면은 세타 프라임이 이쪽으로 수직이 될 수도 있거든.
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때 알파는 어디 있을까?
저,
그래, 저기 여기 있잖아. 그니? 그럼 얘한테 더할까 뺄까?
빼요.
뺀다. 세타 프라임 빼기 세타는 이 파이 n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란 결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지?
네.
또, 또 다음 시간에 까먹었어요, 모르겠어요, 또 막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있지? 자, 그래서 요 직각 같은 경우는 내 기억에 남는 문제는 뭐 기니들이 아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옳은 거 골라주세요 그러면서 두 동경이 수직 직각을 이루고 있대요. 그때 두 동경을 빼면은 Y축의 양의 방향 위에 있다. 이게 보기 중에 하나였어. 두 동경이 수직을 이룰 때 두 동경을 빼면 Y축의 양의 방향 위에 있다. 맞니 틀리니?
음, 마, 맞아요. 음,
그러다 맞지, 이 자식아. 틀리지. Y축의 양의 방향 위에 있을 수도 있지만 음의 방향이 있을 수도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그건 틀린 거지. 됐니?
예.
자, 다 이해됐지? 잘 됐지? 됐지? 그럼 우리 좀 문제 풀 수 있겠다. 문제 좀 풀, 이거 관련된 거 연습은 한번 해야지. 몇 문제만 할게. 다 안 하고.
네.
그치? 됐냐?
네.
자, 지금 얘도, 얘도 니네들 이거 다 외우게 하기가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그럼 이거 설명을 어떻게 해야지 니네들 좀 계산 안 외우고 좀 할 수 있을까 고민한 게 지금 이 방법이에요. 이해 잘 되지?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러면 내가 요거 하면서 다른 선생님들은 또 어떻게 가르치나 내가 막 유튜브 막 검색질 해봤을 거 아니야. 아, 내게 제일 좋아. 이게 제일 좋아요. 다른 선생님은 둔각이면 막 둔각 이런 데다 막 그림 그리고 별짓 다 하더라고. 그럼 둔각 각이 커버리면은 니네가 판단하기 되게 험-, 힘들어져. 이 방법이 맞답니다. 장담한다. 그치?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까? 얘만 이해됐으면 아, 이 문제 이거 별거 없어. 음. 자, 내가 우리 사 번하고 오 번까지만 할게. 알지? 육 번은 다음 시간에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진행해야 되겠다.
네.
그죠? 자, 사 번. 까요. 삼분의 파이 세타 삼분의 사 파이 여기 있고, 세타랑 사 세타 요놈 동경이 일치하겠대. 세타 크기 계산하래요. 세타 크기. 자, 그럼 우리는 뭘 생각해야 돼? 먼저 일치? 그러면 그림을 그리세요. 우린 아직 머릿속으로 암상 잘 안 되니까. 자, 세타가 여기 있고요. 세타 프라임도 여기 같이 이렇게 있어. 여기 알파야. 아, 지금 우리 세타 프라임 대신에 사 세타라고 설정해줘야 되겠다. 좋습니까? 자, 그러면 사 세타한테 세타를 더해줄까 빼줄까?
더해줘요. 네. 아니요?
사 세타가 여기 있어. 사, 보지마, 보지마, 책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사 세타가 여기 있어.
네.
네.
얘한테 알파를 더해줘야 돼, 빼줘야 돼?
더해줘야 돼요.
아, 빼줘야 돼요.
빼줘야 돼요.
알파만큼 올라와 있잖아. 알파만큼 빼줘야지 여기 올 거 아니야.
아, 맞아요.
네.
<laughs> 야, 안 되네. 이씨, 안 되네.
맞아요. 네.
이게 헷갈려요.
알 것 같아요. 이제 알 것 같아요, 저는.
사 세타에서 세타를 빼면 삼 세타가 되는데 빼면 여기 위에 올라와요.
네. 네.
이 파이 n 이거 결과가 된다고.
네.
자, 근데 이때 n이 누구? n은 정수. 이거 적극 이용한다 그랬다잉?
네.
정수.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세타라는 분은 어떻게 되니? 삼으로 나눠주면 삼분의 이 파이 n 이렇게 되신다죠.
네.
뭐 이 파이 n 쓰든 이 엔 파이 쓰든. 됐지? 됐냐? 근데 우리 세타라는 놈에 대한 범위가 처음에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럼 얘는 이 범위 안에 있어야 돼. 그럼 집어넣자. 자, 삼분의 파이, 삼분의 이 파이 n, 삼분의 사 파이. 그럼 이거 정리해볼까? 자, 삼 전부 다 날려버리고 파이 전부 다 날려버리면 그러면 일보다 커요. 이 엔 사. 요것만 나와. 자, n 정수야. 양변에 이로 나눠줄 겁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n, 이 이런 범위다. 자, 요 범위 안에 있는 n은 누구?
일.
일. 일밖에 없네. 따라서 n은 일이에요. 내가 원하는 건 세타를 계산하려며. 아까 얘가 세타라며 얘가.
네.
근데 n은 일이라며.
네.
집어넣으면 되네.
오. 네.
이렇게 해서 결과 낼 거라고요.
네.
자, 그래서 얘도 풀이 방법이 정해져 있어. 정형화된 놈이에요. 아까처럼. 근데 그 중간에 누굴 생각해야 돼? 얘를 이끌어내는 게 요 유형에서 핵심이라고. 얘까지만 나오면 뭐 뒤에는 그냥 눈 감고도 풀지 뭐. 됐죠? 자, 오 번, 오 번까지 가볼 거예요.
네.
오 번.
어,
세타랑 오 세타가 계시네. 근데 세타 범위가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은데 얘네들이 y축 대칭이래. y축 대칭. 음, 그래.
음.
그러면 그림을 그려봐야지 뭐. 그림 그려보시면 세타가 여기 있다 생각하면은 오 세타는 y축 대칭이니까 이쪽에 있겠다. 그죠? 그럼 내가 여기 알파, 여기 알파 뭐 이렇게 보자.
네.
자, 둘을 뺄까 더할까?
빼요.
더해요.
왜?
더해야지.
음.
그냥 더해야 되는 거 알겠어?
음, 네.
둘이 더하면은 육 세타예요. 근데 얘가 어디 와? 이 파이 n 플러스 파이 위에 올라와요. 그지? 근데 이때 n은 뭐야? n은 정수. 지금 이 문제 서술형입니다. 꼭 써줘야 된다. 그지? 그럼 우리 세타는 뭐니? 세타는 육 세타가 이거니까 세타는 육분의 이 파이 n 플러스 파이 이렇게 되셨대. 그냥. 근데 또 아까 내처럼 세타 범위가 여기 있대. 여기 있대, 여기 있대. 그럼 뭐 갖다 쓰지 뭐. 이분의 파이보다 커요.
파이보다 작아요. 자, 이제 이거 정리하는 게 좀 귀찮겠네. 그지? 자, 파이는 전부 다 좀 없애주고요. 파이는 없애주고 전부 다 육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니? 그럼 삼보다 크고 이 엔 플러스 일 되시고 여기에 육 이렇게 되겠다. 전부 다 일 빼줄까? 그러면 이 엔 여기 오 되셨네. 이로 나눠줄까? 자, 이렇게 됐다.
네.
됐냐?
네.
n 정수라며.
네.
n 뭐야 그럼?
이.
이.
이. n은 이 나왔어요. 아까 얘가, 얘가 세타라며.
네.
n한테 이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러면 육분의 오 파이 해서 우리는 세타 찾은 거예요. 알겠니?
네.
지금 우리 두 개 문제가 세타가 하나만 나왔는데 세타 값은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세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꼭 하나만 나오란 법 없습니다. 어디서 결정해줘? 이 n의 범위에서 세타가 몇 개 나오는지를 결정해준다. 알겠지?
네.
자, 그러면 우리 진도는 여기까지만 나가야 될 것 같아. 그럼 지금 이제 니네 밑에 문제 푸는데 요거 유형 사 번하고 오 번을 먼저 하세요.
네.
알겠지? 앞에 내용 보지 말고 보지 말고 니네가 이거 그림 그려서 뺄지 더할지를 생각해. 그래서 풀어. 알겠지?
쌤, 그럼 숙제는 유형 오 번까지인 거예요?
어, 유형 오 번까지고 내가 오늘 조금밖에 못 나갈 거를 생각해서 프린트를 내가 한 서른다섯 문제
아, 프린트. 아.
다 계획 짜서 하지 나도.